예, 안녕하십니까. 공정보도를 위해 취재에 임해주시는 언론사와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인천 행의정감시 네트워크 수도권 매립지 연장 반대 범시민사회단체 협의회, 친환경건설 추진 국민운동본부, 행의정 감시 네트워크 중앙회, 그리고 서구주민 시민사회단체들이 박남춘 전 인천시장과 전 인천시 수도권 매립지 종료 추진단장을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 수백억 전용관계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및 업무상 배임죄, 업무상 횡령으로 고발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기자회견 진행은 김선홍 행의정 감시네트워크 대표 발언, 이보영 친환경건설 추진 국민운동본부 상임대표님의 우리의 입장, 그리고 기자님들의 질의응답과 여기서 종료하고 인천지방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하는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박남춘 전 인천시장이 처리한 행정 중 잘못된 행정에 대해서는 추가로 계속 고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천 행정감시 네트워크 상임대표 김선홍입니다. 먼저 이 찌는 듯한 무더위에도 공정보도를 위하여 취재에 임해주시는 언론사와 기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고발 취지입니다. 고발인 인천 행정감시 네트워크는 피고발인들 박남춘 전 인천시장회 1인을 2022년 8월 18일 오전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들에 관한 법률 위반, 업무상 배임, 업무상 횡령죄 혐의로 고발하고 인천지방검찰청에 엄중히 조사해서 엄벌에 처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그리고 그럼 먼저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란 지난 2015년 6월 28일 수도권 매립지 정책 사자협의체 최종 합의에 따라 2015년 1월 9일 폐기물 반입 수수료 50%를 가산금으로 징수하여 인천시 특별회계로 전입한다는 특별회계입니다. 먼저 사용지역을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이란 인천광역시 서구, 계양구 경기도 김포 양촌읍 일원 중 수도권 매립지의 영향이 우려되는 지역을 말한다. 또한 어떤 곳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운영조례의 제4조 세출은 특별회계의 세출은 다음 각호와 같다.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의 환경 개선 및 주변 편익 사업 그리고 그 밖의 환경 개선 사업 추진 관리 시 필요한 사무에 관한 비용에 지출하도록 운영조례에 적시되어 있다. 하지만 박남춘 전 인천시장과 전 인천시 수도권 매립지 매립 종료 추진단장은 현 감사관입니다. 수도권 매립지에서 약 직선거리로 40km 떨어진 인천광역시 옹진군 영흥면 외리 248-1 외 16필지 소재 89만 486평방미터 가칭 인천 에코랜드 조성 부지를 617억에 매입했다. 박남춘 전 인천시장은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환경개선 특별회계 제2조 조례에 사용되는 용어에 따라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환경개선 특별회계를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인 인천광역시 계양구, 서구, 김포, 양촌읍 일원 중 수도권 매립지 영향이 우려되는 지역에 사용해야 되나 수도권 매립지를 훨씬 벗어난 인천광역시 옹진군 영흥면 외리 248-1회 16필지에 617억의 돈을 한 번에 와인샷으로 주고 부지를 매입하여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 환경개선 특별 회계 예산을 전용했다. 또한 제4조 세출 특별회계의 세출은 다음 각호에 따라 수도권 매립지 주변 지역의 환경개선 및 주민의 편익사업과 그 밖의 환경개선 사업 추진관리 시 필요한 사항의 비용에 써야 되나 이에 전혀 무관한 토지 89만 486평방미터를 매입하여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 예산을 전용했다. 또한 반드시 사용 용도가 정해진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를 다른 용도로 사용한 행위이다. 원광바이오텍은 매립장으로 사용하려 했으나 영흥군 주민들이 강한 반발에 부딪혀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남동발전 영흥화력발전소 제3 석탄 매립장으로 사용하려다가 이 또한 지역 주민의 반대로 인해 공청에서 무산되고 그냥 허벌판의 토지였다. 하지만 위 피고인들은 그 누구도 매입하지 않을 인천광역시 옹진군 영면 외리 248-1외 16필지를 엄청난 토지를 일사천리로 매입하여 원광바이오텍 및 한국남동발전 주식회사에 특혜를 주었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반드시 엄중하게 수사하여 처벌할 것을 촉구한다. 또한 민선 8기 인천시는 자체 매립지를 백지화 선언하여 재정 자립도가 그리 좋지 않고 취약한 인천시에 수백억의 엄청난 손실을 끼쳤다. 이에 따라 피고발인 박남춘 전 인천시장을 형법 제356조 업무상 횡령과 배임으로 또한 국고를 제3자에게 이익을 제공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고발하고 전 매립종료 추진단장은 박남춘 전 인천시장의 행위를 동조한 혐의로 고발하면서 엄중하게 수사할 것과 고발된 매립종료 추진단장은 즉시 직무에서 배제할 것을 촉구한다. 비록 박남춘 전 인천시장은 지난 6월에 치러진 지방선거에서 낙선했지만 잘못된 행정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며 향후 다른 잘못된 행정에 대해서도 우리 시민사회단체들은 추가 고발을 이어나갈 것이다. 매립지 특별회계란 말 그대로 매립지로 인해 환경 피해 영향을 받은 매립지 주변 지역 주민들의 목숨값이고 생명값이다. 하지만 박남춘 전 인천시장과 전 서구청장 등 정치인들은 자기들의 쌈짓돈처럼 선심성으로 써댔다. 특히 2019년 11월 환경부 주민건강영향조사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주거부적합 결정을 받은 서구 왕길동 사월마을 주민들이 인근 주변 대형 건설 폐기물 처리장, 순환골재 처리장과 주변 수백 개 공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악취, 분진, 미세먼지 또한 20년간 불법 적치된 1,500만 톤 건설 폐기물에서 바람이 불면 날리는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을 열지 못하고 밖에다 세탁물을 널지 못해서 사월마을 주민들이 간곡하게 세탁기, 세탁 건조기와 공기청정기를 60여 가구의 매립지 특별회계로 설치해달라고 수없이 요청했지만 저 인천시와 박남춘 전 인천시장은 조례에도 없고 규정에도 없다고 이런 자에 거절했다. 3, 4억이면 구입할 정도의 금액을 이런 어이없는 행정을 하면서 주민들을 우롱했다. 이 1,500만 톤 건설 폐기물은 무려 양이 18톤 트럭이 덤프트럭 83만 대 분입니다. 이런 불법 적치물을 인천시와 서구청이 관리 소홀로 인해서 1,500만 톤이 절취될까지 아무런 행정조치를 취했지만 형식적이었고 그것으로 인해 사월마을 주민은 폐질환으로 사망했다. 결국 지금까지 이 무더운 여름에도 문을 꼭꼭 닫고 사월마을 주민들은 살고 있다. 당신들이 양심이 있다면 대답하라. 그리고 우리 시민사회와 주민단체들은 반드시 이것에 대해 응징할 것이다. 이에 이어서 친환경건설 추진 국민운동본부 이보영 대표님의 입장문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친환경 추진 국민운동본부 상임대표 이보영입니다. 36년간 서구에서 살고 있으며 환경운동 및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1992년 우리가 살고 있는 서구에 수도권 매립지가 들어서면서 더욱 환경이 열악해져 지금까지 문제시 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악화되고 폐기물 처리 업체 등 공장들이 수없이 늘어났으며 2016년 사용 종료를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합의하여 2025년까지 연장하여 매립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구 주민들은 30여 년간 서울, 경기, 인천 2,700만 병분의 쓰레기를 받으며 심각한 환경적 피해를 발생시켰기에 서구민과 주변 지역 주민들은 갖가지 병을 안고 살고 있으며 수도권 매립지가 특별 회계란 개정을 만들어 매립지 주변 지역 주민들의 환경 개선 자금으로 쓰게 된 것으로 주변 지역 주민들의 목숨값인데 정치적으로 사용되어 당시 정치인들이 생색내기 쌈짓돈처럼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자금이 특별회계인 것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사용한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에서 인천시가 전용 또는 유용하였다면 반드시 매립지 주변 주민들에게 돌려줘야 마땅합니다. 저는 환경부에서 전국 최초로 주거 부적합 판정이 된 사월마을을 위해 6년간이나 활동하였고 매립지 인근 금호마을과 오류왕길동 주민들과도 함께 활동하였습니다. 우리의 입장은 2025년 매립 종료가 반드시 되어야 한다는 것이며 매립지 특별회계가 전용되었거나 유용된 것은 반드시 환수하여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쓰여질 때까지 우리는 계속 투쟁해 갈 것입니다.